안녕하십니까, 정주연기자입니다. 충남 서산시에서는요, 서산 해미읍 성서 서산 육종 마을 축제를 팡파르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풍부한 일조량과 비옥한 황토에서 자라 최고의 품질로 인정받은 서산 육종 마늘을 주제로 축제 한마당이 해미읍성에서 펼쳐집니다. 서산시는 오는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삼 일간 해미읍성에서 마늘축제 추진위원장인 제십이 회 서쪽 육종 마늘축제가 개최됩니다. 이 축제는 서산 육종 마늘 브랜드를 세계적으로 명품으로 세워 농가소득을 향상시키기 위해 이천오 년부터 매년 열렸습니다. 십삼 일 열리는 개막식을 길놀이 농악, 어린이 사물놀이, 식전행사 시작으로 기념식 및 마막 퍼포먼스가 진행됩니다. 줄타기, 땅재주, 민요, 대북 등 전통 공연과 함께 서산 아줌마밴드, 서산 학생밴드, 찾아가는 거리음악회 등의 공연도 풍성하게 펼쳐져 가족 단위의 나들이로 안성맞춤입니다. 정성용 서산시 농정과장은 이 축제를 방문하면 다양한 공연도 즐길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육종 마늘을 비롯한 농특산물도 구입할 수 있어 일석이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충남 서산시의 정주연기자였습니다.